지금 이 영상을 예의주시하시면 제가 봤을 때는 최소 백이십만 원은 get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더 넥스트 스파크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타던차 김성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차량은요, 경매로 준비했습니다. 경매 시스템이 어떻게 되냐면 이 영상이 올라간 날로부터 오 일, 오 일 동안만 저희가 경매 입찰을 받을 거고요. 입찰 단위는 오만 원씩, 그리고 입찰 스타트가는 육백팔십만 원, 육백팔십만 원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지금 현재 시세는 팔백십구만 원, 팔백만 원 이런 식으로 지금 시작을 하고 있고요. 어, 이 차량 저희가 경매로 정말 머리만 잘 쓰신다면 백이십만 원은 앉아서 벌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더 넥스트 스파크, 아무래도 모닝보다 좀 더 컴팩트하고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안정성의 강도도 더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경차입니다. 경차의 선택지가 얼마 없습니다. 레이, 모닝, 스파크인데 박스카 싫어 이러면은 모닝하고 스파크만 남아있고요. 캐스퍼는 사실상 지금 중고차로 접근하기에는 적당하지 않은 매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지금 저희가 현재 시세보다 좀 더 많이 저렴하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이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일단 이 스파크, 더 넥스트 스파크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이 제가 봤을 때는 모닝보다 백 배는 이쁩니다. 일단 백 배는 <laughs> 이쁜 것 같고요. 이 전면부에 어, 스파크 마크, 어, 쉐보레 마크가 들어가면서 어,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공격적인, 그리고 도심형 모습을, 디자인을 두루두루 잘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경차라는 것 자체가 사실 도심형 차량이겠죠. 그리고 경제적인 차량이고요. 그런데 이 차량은 어 그냥 되게 디자인이 전반적으로 이쁘게 잘 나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해당 차량의 사고는 앞에 어, 휀다랑 요 본넷, 본넷 후드가 판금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교환을 한 게 아니고요. 판금 작업을 했기 때문에 깔끔하게 작업이 끝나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어, 돌팀 현상도 없는, 전면 유리의 돌팀 현상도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측면으로 가실게요. 네, 해당 차량의 측면은 뭐 별건 없고요. 어, 그냥 요런 스파크의 뭐 빗물받이, 그리고 이 열에 오픈하는 요 도어 캐치가 요 옆면에 달려 있다, 이런 걸 보시면 좋고요. 고객분들이 한번 인터넷에 검색을 해서 요 정도 매물의 스파크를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칠백만 원대로 나와 있는 차들도요, 전부 다 뼈대까지 먹은 사고차들입니다. 지금 근데 이 차량은 육백팔십만 원으로 경매 스타트를 하기 때문에 진짜 그냥 잘만 구매해 가시면 무조건 돈 버는 거예요. 바로 팔아도 돈 법니다. 하지만 바로 되파실 분은 구매하지는 마셔라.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트렁크로 가실게요. 네, 차량의 후면부로 왔습니다. 해당 차량의 전차주분은 어, 제가 자세히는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광택집 사장님이셨고요. 그렇기 때문에 도장면의 컨디션도 정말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경차답게 넓은 공간을 보유하고 있진 않지만 트렁크 공간 자체가 상당히 깔끔하다, 관리가 잘 돼 있다. 그렇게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후면에 썬팅이 까짐도 없고요. 전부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 음, 뒤쪽에는 뭐 사고도 없기 때문에 제가 따로 뭐 짚어드릴 그런 모습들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차량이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리뷰 도와드릴게요. 네, 차량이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제가 탑승을 한번 해볼게요. 어... 저는 솔직히 경차가 모닝보다 스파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디자인이 더 이쁩니다. 디자인도 되게 더 이쁘고요. 크루즈 모드 들어가 있고요. 어, 핸즈프리 버튼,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고, 전면부에 어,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가이드선도 차량의 바퀴 모양에 따라서 이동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전면부 센터 fascia의 재질이 하이 글로시 재질이기 때문에 반짝반짝 빛나면서 되게 멋있어요. 이쁘고.
그리고 어, 이 더 넥스트 스파크가 처음 나왔었을 때요, 정말 혁명이었던 게 있습니다. 어, 야, 이거 경차 초보 운전자들이 많이 타지 않냐, 여성 운전자들이 많이 타지 않냐, 그래서 난 시티 모드를 따로 만들겠다 라고 해서 시티 모드가 있었습니다. 어, 에코 모드나 스포츠 모드가 아니고요, 시티 모드입니다. 시티 모드라고 하면 뭐냐면요, 시티 모드 버튼이 왼쪽에 있는데 이걸 누르시게 되면 그때 핸들이 엄청 가벼워져요. 일반 그냥 스파크의 모습보다 더 가벼운 핸들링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게 체감이 어느 정도 많이 납니다. 진짜 시티 모드로 하면 핸들이 많이 가벼워져요. 둘째, 어, 차선 그 이, 차선 보조 시스템이라고 해야 되나? 그 후측방 경보 시스템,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어, 양쪽에 열선 시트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어, 차량이 전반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차키도 두 개이기 때문에 되게 메리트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차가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좋고, 제가 이 차를 직접 매입을 해오면서 운행을 했는데 경부고속도로를 타면서 왔는데 경차 치고 얘가 나름 백이십, 백삼십에서 막 부르르 떨리거나 나 차가 엎어질 것 같아 이런 모습 한 번도 보여주지 않은 아주 기특한 녀석입니다. 어, 일단 제가 차량의 이 열로 가서 바로 이 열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차량의 이 열로 왔습니다. 지금 이 열은요, 공간이 그렇게 좋지 못해요. 좋지 못하고 armrest도 없고요. 하지만 이 해치백의 장점이죠. 이 열을 폴딩해서 트렁크 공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 라는 점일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밖에 나가서 다시 한번 경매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차량은 잘 보셨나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더 넥스트 스파크는요, 시티 모드가 들어가 있는데 해당 차량의 상세 제원 설명드릴게요. 쉐보레 더 넥스트 스파크 엘티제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육 년 공삼월식이고요. 키로수는 현재 육만 팔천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고 일 년에 약 만 킬로미터만 주행을, 차, 만 킬로미터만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는 휀다랑 본넷 후드 각각 판금과 단순교환 한 판씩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누유 부분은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더 넥스트 스파크 경매 시작가는 육백팔십만 원, 육백팔십만 원이고요. 지금 현재 시세가 팔백이십만 원에서 팔백만 원까지도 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입찰만 잘 하면 백만 원에서 백사십만 원까지는 정말 영리하게 벌 수 있는 이 차량, 되파실 분들은 클릭하지 말아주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댓글로 입찰을 해주시면 되고, 입찰 가격은 육백팔십만 원부터 오만 원 단위, 입찰 기간은 이 영상이 올라간 날로부터 오 일, 오 일 동안 저희가 입찰을 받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경매를 계속 준비하는 이유는요, 구독자분들의 참여를 이뤄내기 위해서입니다. 저희가 돈이 많아서 이 차를 싸게 파거나 아니면은 저희가 이 차를 너무나도 저렴하게 사와서 이 차를 경매를 하는 게 아니라 구독자분들과 함께 성장하기 위해서, 그리고 구독자분들도 좋은 차량을 저렴한 가격에 가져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시세도 알려드리고 입찰가도 정말 낮게 잡아서 이렇게 해드리는 건데요. 구독자분들이 불가능하시겠지만 만약에 딜러가 되셔서 회원사에 내가 회원사 가입금을 내고 그리고 경매를 하시면은 낙찰 수수료까지 내시면서 경매장에서 차를 매입을 하는 과정을 한번 보시면, 아, 경매라는 시스템이 쉽지 않구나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유튜브로도 많은 영상들이 있고요. 근데 저희 타던차에서 하는 경매는 그냥 댓글로 입찰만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편안하게 꼭 구매하실 분들만 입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문의는 상단 위의 번호로 주시면 되고요. 이상 타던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